안녕하십니까, 엉덩이대장 장편한외과 이성근입니다. 뽑아라 항문질환. PD님이 꼭 뽑아줬으면 하는 질문이 하나 있다 그러는데 저는 일부러 그거 뽑지 않습니다. 저희 딱 <laughs> 일부러 한 거 아닌데 이 질문 꼭 뽑아달라고 그러셔가지고, 근데 일부러 뽑은 건 아닌데 표시해놓은 건 아닌데 진짜로 결백합니다. 저는 치질 수술 후 맞이하는 설날에 피해야 될 음식이 있다면, 설날인데요. 온 가족이 다 모였는데 간만에 진짜 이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가지고 어렵게 모였는데 음식 차렸는데 이거 먹으면 안 된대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음식 준비하신 분들이 얼마나 섭섭하겠습니까? 음식을 그렇게 정성스럽게 준비를 했는데 피해야 될 음식이라고 안 먹으면 너무 슬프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질문은 나는 안 뽑으려고 했었는데 좋아요. 일단 그러면 치질에 안 좋은 음식이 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치질 수술 후에 술이 안 됩니다. 수술하고 한 2주 정도 지날 때까지는 가능하면 완전히 아물 때까지는 안 드시는 게 좋고요. 근데 이제 명절이라고 또 이렇게 모이셨는데 치질 수술했다고 말도 못하고 술을 한잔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시잖아요. 그럴 때는 얘기하시고 술 드시면 안 됩니다. <laughs> 특히나 2주 이내시라면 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술 드시고 피나시면 안 돼요. 술은 드시면 일단 출혈의 가능성이 있고 상처가 더 날 수 있기 때문에 안 드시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안 좋은 음식은 사실은 없어요. 그래도 굳이 얘기하자 그러면 변이 좀 딱딱해지는 음식인 거죠. 그리고 육고기거든요. 육고기 드시면 변이 좀 굵게 나옵니다. 그리고 출혈의 가능성도 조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육전 했는데 안 먹을 수 없어요. 제가 설날 음식 중에 육전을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동그랑땡, 저희 어릴 적에 그 로망이었잖아요. 드셔야죠. 다음에는 맵고 짜고 기름진 음식을 좀 피하라고 돼 있습니다. 수술 후에 가려야 될 음식은. 근데 어쨌든 그런 음식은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좋은 음식이 뭐냐? 과일, 야채, 식이섬유, 유산균, 물. 제가 항상 강조하는 5가지잖아요. 과일, 바나나, 키위 이런 거 좋고요. 야채는 다 좋고요. 그 다음에 식이섬유도 좋고요. 유산균, 뭐 차전자피 이런 것도 좋고, 요플레 이런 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물 하루 8잔 이상 드시는 게 좋겠고, 대신에 그건 아시죠? 설날에 드시는 음식 때문에 살 많이 찌시는 거. 대부분 기름지고 이렇게 막 굽고 이렇게 튀기고 이런 음식이 많잖아요. 식단 조절 잘 하셔서 살찌지 않게 그렇게 하시고, 윷놀이 많이 하십니까? 윷놀이 하신다고 너무 오래 앉아 계시면 안 되니까 중간에 한 2시간 정도 간격으로 스트레칭도 좀 하시고, 앉으실 때는 방석하시고, 더 중요한 거는 오랜만에 만난 식구들하고 즐겁게 행복하게 그렇게 얘기 나누시고 즐거운 추억 만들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날이잖아요. 네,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행복하시고 여러분들 가정이 편안했으면, 그 과정에 장편한외과가 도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엉덩이대장 이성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건 너무 재밌는데요. 처음엔 쑥스러웠는데 뽑아라 장편한외과. 네, 벌써 5번째래요. 마지막이래요. 어떤 질문이 있을지 되게 궁금한데 마지막 질문을. 장편한외과는 직원을 위한 최고의 복지로 뭐를 한다. 근데 엉덩이대장 보시는 분이 이게 궁금할까요? 장편한외과는 직원들을 위해서 최고의 복지로 월급을 많이 드립니다. <laughs> 인센티브를 많이 드립니다. 여러 가지 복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겨울에는요, 롱패딩을 다 사드리고요. 작년 봄에는 바람막이 다 사드리고, 뭐 직원 월급에 식비가 포함이 돼 있지만 저희가 따로 드리고, 네, 맛있는 커피, 네, 거의 매일 직원실에 가면 냉장고가 항상 가득 차 있고, 그 옆에는 박스로 음료수가 가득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복지가 <laughs> 좋습니다. 부끄럽기는 한데, 뭐 뿐만 아니라 월급이나 임금, 그 다음에 인센티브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드리려고 노력을 해요. 감사하기도 하고요. 저는 직원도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장편한외과에 내원하시는 고객분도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감사함을 표현할 수 있는 길은 또 그런 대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이제 고생을 하시잖아요. 저희 장편한외과가 성장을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고생도 많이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편한외과 오시는 고객분들이 항상 얘기하시는 게 직원들이 너무 친절하다, 직원들이 항상 웃고 있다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뭐 힘든데 힘든데 즐겁게 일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죠. <laughs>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도 월급을 받는 의사 생활을 12년을 해봤기 때문에 압니다. 고생을 하는데 그에 대한 보상이 주어지지 않으면 짜증도 나고 뭐 일도 하기 싫고 그런 거는 당연한 거 아닐까요? 그리고 장편한외과에 오시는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건 직원한테는 임금이나 복지로 감사함을 표현하는 거고, 장편한외과에 오시는 여러분들께 감사함의 표시는 정확하고 정직하고 정성을 다하는 그런 진료를 하는 게 여러분들의 감사함을 전하는 저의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장편한외과에 오셔서 직원에 관한 부분이든 병원의 시스템에 관한 부분이든 불편한 점이 있으시면 저에게 쪽지로 <laughs> 알려주시면, 공개적인 데 말고요. <laughs> 쪽지로 알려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고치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혹시나 직원들이 잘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칭찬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병원에 칭찬 카드라고 칭찬 고객의 소리함도 있고, 또 뭐 네이버 영수증 리뷰나 직원들 칭찬을 좀 많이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칭찬해 주시면 더 직원들이 더 즐겁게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어쨌든 이 기회를 빌려서 장편한외과에서 저랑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 가족 같은 저의 10분의 가족분들에게, 직원에게 감사함을 전합니다. 장편한외과 이성근입니다.